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갤럭시 S4 액티브도 나와 있는 상태이긴 한데, 만약 갤럭시 S4를 사용하고 있는데 방수폰처럼 사용하고 싶을 때는 케이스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SEIDIO의 OBEX 갤럭시 S4용 방수 케이스가 있는데요. 지금 이 방수 케이스 입혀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이걸 벗겨보면 위를 열고요. 아래쪽도 열고, 열어보면 지금 갤럭시 S4가 나오고요. 갤럭시 S4가 있고, 이게 방수 케이스인데요. 지금 앞뒤를 덮도록 돼 있고, 그리고 이 부분을 보면은 고무로 돼 있습니다. 이 부분이 고무로 돼 있어서 이 부분을 끼워주면 물이 이 안으로 침투하지 못하도록 가장자리 부분을 전부 다 막습니다. 이렇게 막더라도 이 윗부분 그리고 아래 부분으로 통해서 물이 들어올 수 있는데, 그 부분도 여기 있는 고무마개를 이용해서 막도록 되어 있습니다. 장착을 해보면 흘리고요. 뒤를 덮고 가장자리 부분 눌러서 완전히 닫아줍니다. 스피커 부분도 보호하도록 되어 있고요. 가장자리는 다 막았고 아래쪽 부분 덮개 막고요. 윗부분도 막습니다. 이렇게 막으면 방수가 됩니다. 이제부터는 물에 담그더라도 가장자리 부분이나 위쪽 부분, 전면 부분도 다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통해서 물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화면 사용하는 것도 그렇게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위에서 쓸어내릴 때는 조금 이 위가 좀 턱이 있어서, 근데 좀 익숙해지면은 그냥 이렇게 내리니까 안 내려가지죠. 좀 이렇게 눌러서 내리면 내려와집니다. 홈 버튼도 문제는 없고요. 인터넷 뒤로 가기 버튼, 메뉴 버튼도 됩니다. 이 부분이 좀 더 위쪽을 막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전 상태보다는 누르는 게 더 너무 편하다라고 얘기하기 좀 힘들고요. 조금 닿는 부분이 좀 좁아져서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누르는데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방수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에 담궈보고 있는데요. 물을 위에서 뿌려보고 아래도 뿌려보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이 터치를 인식해서 지금 막 눌리는데요. 이제 화면을 끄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용해도 침수되진 않았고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아직도
사운드 부분은 약간은 이 뒷부분이 지금 침수를 막기 위해서 좀 약간 공간은 두긴 뒀지만 막혀있기 때문에 소리는 조금 더 원래 사운드보다는 좀 죽어서 들릴 수는 있습니다.
마주치기가 두려워.
좀 뭔가 웅웅하죠. 그래도 그래서 꼭 사운드를 틀기 위해서는 이어폰을 빼서 다른 스피커 확장하거나 아니면 이어폰 듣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블루투스 방식으로 듣는 방법도 있겠죠.
너의 손짓.
그러면 물에 완전 담궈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에 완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스크롤 됩니다. 보시면 스크롤 되죠. 분명히 물이 주변 부분에 붙어 있어서 터치가 제대로 동작을 안 하게끔 되어 있긴 하지만은 실제로는 동작합니다. 동작하죠. 물속에서는 동작 안 합니다. 근데 물이 좀 이렇게 닦여 나간 상태에서는 동작합니다. 물이 좀 많이 붙었을 때는 안 되네요. 좀 털고 해보면 됩니다.
네, 지금 스크롤 되죠? 네, 위도 위아래로 됩니다. 그러면 자리를 옮겨서 침수가 실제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속에 담그고 그리고 물도 맞고 그렇게 하고 왔는데요. 지금 그 부분 지금 닦았고요. 그렇게 꼼꼼히 닦고 한참 말린 건 아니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나 빠뜨린 게 있는데요. 이어폰 단자 부분 이렇게 열면은 근데 좀 이 케이스 두께 때문에 좀 깊어집니다. 그래서 같이 제공하는 이 액세서리를 이용하면 이렇게 꽂고, 네, 이렇게 단자를 외부로 꺼낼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이렇게 꽂아서 방수된다는 건 아니고요. 네, 마개를 막아야 완전히 방수됩니다. 한번 열어보죠. 이 부분에는 지금 물이 묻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네, 물이 묻어 있죠. 네, 제품에는 침수는 안 된 것처럼 보이는데 커버를 한번 열어보죠. 이 윗부분 튄 거는 좀 전에 제가 열면서 들어간 것 같은데요. 안쪽 부분을 보면 네, 전혀 침수는 안 되었습니다. 네, 물이 들어간 흔적은 전혀 없고요. 네, 이렇게 하면 완전 방수가 되겠네요. 어떻게 보면은 방수라고 되어 있는 위쪽에 열려있는 제품보다 사실은 더 방수 레벨은 더 높겠죠. 그러니까 완전히 모든 부분을 다 완전히 다 막고 있기 때문에 근데 실제 사용해 보니까 방수 능력은 확실히 좋고요. 그리고 뭐 먼지 같은 것도 들어가는 것도 확실히 좀 더 막겠죠. 그렇지만은 스피커 부분을 이 부분이 막혔기 때문에 지금 공간을 두려고 지금 이 부분이 이렇게 열려있긴 합니다. 이 부분 공간 이만큼 줘서 소리가 떨려야 소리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해둔 건데요. 근데 이 필름 부분에 한 겹이 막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외부 스피커를 이용해서 좀 더 깨끗한 소리를 듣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좀 이게 좀 방해 요소가 될 수는 있습니다. 물론 그럴 때는 블루투스 스피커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외부 스피커 이용하거나 아니면 이어폰 이용하거나 그런 방법이 있겠죠. 그런 방법으로 확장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물놀이 하면서도 그 정도는 가능하니까요. 실제 사용해보니까 물놀이를 자주 하거나 그런 분들한테는, 그리고 기존에 방수폰이 아닌 걸 갖고 있는 분들한테는 써볼만 할 것 같네요. 그리고 아이폰용도 있다고 하니까요. 아이폰용, 갤럭시 S4용 해서 원하는 걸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